자, 이번에는 이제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이용하는 문제를 조금 풀어보려고 하고요. 어, 위에가 먼저 워낙 세팅이고 이제 밑에 제가 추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이 경우에 어, V와 오브이 같은 시간 동안, 이 경우에는 이제 속력을 B의 속력을 표현했는데 이게 이제 등가속도 운동일 테니까 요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같은 시간 동안 속도의 변화량이 두 배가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 요 가속도의 크기를 뭐냐 마이너스 A라고 해볼까요? 왜냐면 이제 왼쪽으로 이동하는 가속도 처음에 마이너스 A였다가, 자, 그런데 B가 끊기고 나서는 어, 실이 끊어지고 난 다음부터는 플러스 이의 가속도를 B 혼자 갖게 되겠다. 자, 이때 A가 남겨지게 되는 가속도는 마이너스 사에이 이렇게 풀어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 F는 엠에이로 이 각각 힘의 정체를 파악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얘네들이 둘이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질량비랑 정확하게 일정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이제 문제가 있는 상황이죠. 자, 볼게요. 그래서 처음에 얘를 이제 뭐 에프에이라는 왼쪽으로 가는 힘, 에프비라는 오른쪽으로 가는 힘이 있다고 칩시다. 이 힘이, 전체 힘이 지금 두 개죠. 그래서 같이 묶여서 이동할 때는 마이너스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가 질량을 그냥 A, 대문자 B 이렇게 표현합시다. 곱하기 이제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끊어지고 나서 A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에프에이는 A 곱하기 마이너스 사에이가 됐죠. 그 다음에 에프비, 오른쪽으로 에프비는 B 곱하기 플러스 이에이가 되게 되겠습니다. 얘네 둘을 그냥 여기 적용해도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어, 마이너스 사에이에이 더하기 B, 아이고, 순서 이상하지만 는 마이너스 에이에이 마이너스 비에이가 되고요. 여기서 A는 그냥 다 사라져도 되겠네요. 가속도 A는. 그래서 질량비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마이너스, 아, 정리를 이쪽 옮기어서 삼에이는 삼비구나. 그래서 A랑 B랑 질량이 같다를 일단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 어, 영에서 T, 이티까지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 이때 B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이 몇 배인지 볼 건데 영에서 이티까지랑 이티에서 사티의 운동의 상황이 다르죠. 그래서 두 가지의 어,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변화량을 비교할 거예요. 여기서 B, 여기서 이티 운 자, 여기서 A는 H만큼 내려갔습니다. 그럼 B가 H만큼 올라간 걸까요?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거를 H prime, 다른 높이다라는 걸 표현을 해줄 거고요. 질량은 동일하니까 그냥 얘네들 질량을 M이라고 합시다. 그래서 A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고, B도 마찬가지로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내 위치 에너지 변화량은 내려갔습니다. 마이너스 엠지에이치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B는 올라갔죠. 플러스 엠지에이치인데 H prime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습니다. 얘네들이 합쳐서 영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티에서 사티 음, 이렇게 써놓으면 나중에 이런 문제 풀 때 좀 편해지거든요. B 같은 경우 A랑 B랑 이제 각각 이제는 각각 보존이 될 거고요. 이 상황 보면 음, B가 속력이 그대로죠. 처음에 속도가 정반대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B 같은 경우는 쭉 왼쪽으로 가다가 돌아서 다시 어디까지 왔냐? 원래의 위치로 왔기 때문에 어, 이 기울기 면에서 이걸 조금 지울게요. 조금 필요 없는 건 조금 지우고 B의 궤적을 보여드리면, 아, 얘는 이제 H만큼 올라간 상황인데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그래서 이티와 사티에서의 B의 높이가 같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가 변화량이 영이고요. 속력의 변화량도 없기 때문에 운동에너지 변화량도 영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A 같은 경우는 위치 에너지 변화량이, 자, 요 경우 요 그래프를 다시 한번 봅니다. 처음에 영에서 이티 동안 평균속력 이분의 브이였고요. 이티만큼 갔을 때 H만큼을 내려갔다 칩시다. 자, 그러면 이티에서 사티 동안 평균속력은 V 더하기 오브이에 일을 나눠서 삼브이를 이티만큼, 이티에서 사티 가게 되면 육 에이치만큼 내려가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육 엠지에이치가 되고요. 속력이 이십오 브이, 아, 오 브이로 올라가죠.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이 이십오 배까지 가는데 처음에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있었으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곱하기 이십사가 됩니다. 요 두 개의 합이 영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색깔을 바꿔서 그러면 엠지에이치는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에 이십사를 육으로 나눈 곱하기 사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요거를 여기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을 그냥 귀찮으니까 K라고 해볼까요? 그럼 플러스 K 플러스 K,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사 케이인데 이게 영이 되려면 여기는 플러스 이 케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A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은 어, 마이너스 삼 케이예요. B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K입니다. 그래서 어, 양을 물어봐서 몇 배인지 물었으면 세 배가 되겠죠. 어떤 느낌인지 이해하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가주게 됩니다. 처음에 이제 이런 문제 어떻게 푸는 거냐면 A랑 B랑 질량이 뭔지 각각 모르는 상태에서 이 시간 속력 그래프를 살짝 수정한 시간 속도 그래프로 바꾼 다음에 이제 가속도를 가속도가 몇 배 되는지, 그래서 뭐 마이너스 A 대 이에이 그리고 마이너스 사에이 이런 식으로 B를 따져놓고 F는 엠에이를 만들어준 거예요. 각각의 경우에 따라 세 가지 식이 나오고 아래에 있는 두 가지 식을 위에다 넣어서 A와 B의 관계식, A랑 B랑 질량이 같구나, 네, epsilon M이라고 두자 라고 이렇게 식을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시간 속력 그래프를 또 이용해서 A가 처음에 내려간 높이는 H라고 한다면 두 번째 내려간 높이는 유에이치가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고, 요 그래프를 꼭 다시 한번 해석한다면 다시 한번 해석한다면 B는 가다가 방향이 바뀝니다. 그래서 속도가 정확히 어, V에서 마이너스 V까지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티에서 사티까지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오기 때문에 높이의 변화량이 없게 된다. 그래서 운동에너지, 위치 변화, 위치 에너지 변화량이 없으니까 운동에너지 변화량도 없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각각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는 상황. 조금 복잡한 문제였죠. 이런 문제 이런 식으로 변형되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